안녕하세요, 고릴라diycar입니다. 오늘은 인도 교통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를 보시면 백미러가 없는 차들도 쉽게 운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크락션만 있으면 운전이 가능한 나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이 혼잡한 도로 상태, 이건 시내에 많이 이제 혼잡한 상태입니다. 이 영상에 보시면 이렇게 릭샤라고 해서 툭툭이 기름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런 이제 택시를 대신한 교통수단이 있고, 이 외곽 쪽에 보시면 이제 정비소입니다. 자동차 정비소인데 거의 이제 정비소라는 그런 개념을 갖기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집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부속이 없는 상태에서도 손수 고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술력에서는 많이 부족함이 없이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페누콘다라는 이제 시내인데, 시내나 뭐 도로 주행을 하다 보면 이제 소 같은 경우가 많이 지나다닙니다. 인도에서는 소를 많이 숭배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소 같은 경우가 도로에 지나가게 되면 그냥 자리에 멈춰서 소가 진행하는 방향을 이제 양보를 하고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에 비교하면 한 70년대 수준, 제가 이제 태어나 보진 않았지만 70년대의 그런 환경 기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아직까지는 좀 많이 지저분하고 좀 이제 도로 주변이 많이 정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오토바이 정비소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오토바이도 이제 부속 교환보다도 수리, 손수 수리를 하는 경우가 이렇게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페노콘다라는 이제 읍내, 우리나라에 비교하면 시골 읍내 정도의 수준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자전거 이제 타이어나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팔고 하는데, 일단은 인도에서는 임금은 거의 뭐 한 달 평균 월급이 2, 30만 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 기름값은 우리나라 디젤 연료 리터당 이제 70루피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하면 1140원 정도가 됩니다. 1140원. 보시면 거의 뭐 한 연료를 한 두세 번 가득, 세 번, 네 번 가득 넣으면 거의 한 달의 월급 정도가 지출되기 때문에 일반 시민들께서는 이렇게 자동차를 운행하는 일이 거의 없고 이제 오토바이나 뭐 릭샤 또 버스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는 이제 외곽 도로입니다. 외곽 도로를 주행할 때 보면 이제 차선이 지금은 이건 도로를 이제 깨끗이 깔은 상태고, 차선이 있는데도 막 2차선 도로에서 3차선으로 막 가고, 여기서는 크락션을 울리는 것이 거의 뭐 대중적인 것 같습니다. 뭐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이제 막 올리고 서로 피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고속도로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나라 한 70년대 수준, 각 톨게이트마다 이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패스가 있지만, 이제 여기서는 고속도로 톨비 같은 경우는 이제 가까운 도로 같은 경우는 한 뭐 140루피, 이제 요거는 편도는 70루피, 뭐 140루피 왕복, 거의 왕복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뭐 3,000원, 그러니까는 일반인들이 운전하면서 이제 톨게이트를 이용하기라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고속도로를 지나가다 보면 옆에 이제 우리나라 휴게소처럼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간이 매점식으로 되어 있어서 식사를 대신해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런 밥을 해서 이제 비벼주는 경우는 한 20루피, 우리나라 10루피가 160원이니까 한 320원 정도.
20루피구나.
이렇게 도로 외곽을 지나가다 보니까 우리나라 이제 모닝인데 이제 현대 자동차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현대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도로 주행을 하다 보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차선 도로는 뭐 2차선, 3차선 뭐 주행차로, 그 다음에 추월차로가 있는데, 여기서는 뭐 추월차로, 주행차로, 무슨 화물차 운행도로 이런 게 거의 구분되어 있지도 않고 도로에 그냥 세워놓고 정비소와 견인 이런 게 어렵기 때문에 자가 정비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속도로에서는 오토바이와 같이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헬멧도 쓰지도 않고 서로 그냥 지그재그로 이렇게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도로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